안녕하세요. 충청남도 체육대회에서 우승을 한 둘 다 1학년 학생들이거든요. 장재영, 최민석 학생이 있고요. 또 경장급엔 유재경 학생, 또 소장급엔 이시우 학생, 또 그다음에 용사급의 정우영 학생, 또 역사급 김준영 학생, 또 장사급의 구준표 학생, 예, 이렇게 다 골고루 입상을 많이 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백화초등학교 선수 6명, 그리고 태안초등학교 3명, 이렇게 9명으로 구성돼. 도민체육대회 금메달 딴 학생 1명이 있지만 사실 그 밑에 50kg 체급에도 또 금메달 후보 또 1명 더 있고, 그리고 나머지 애들도 다 4강 이상권의 성적을 가지고 있는 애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수요일이고 수업도 일찍 마치고, 그리고 또 이제 11월 2일부터 열리는 또 도대표 1차 선발전이거든요. 합동훈련으로 오늘 좀 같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1등한 선수들 2명 1등을 해줘서 저희가 1점 차로 종합 우승을 한 거거든요.
도민체전 금메달리스트 선수들을 모셨습니다. 우리 삼행시로 각자 자기소개를 좀 해볼까요?
네. 삼행시요. 최고의 선수입니다.
<laughs> 잠깐 이렇게 하면 안 돼.
민석입니다. 석입니다.
장재영이에요. 재영이에요. 영재예요.
이 세계 최고의 씨름 선수예요. 정재영. 똥 불어요, 씨름.
그때 대회 때 내가 금메달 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아니요.
근데 기대를 안 했는데 딱 막상 금메달 딱 땄을 때 어땠어요?
아무 느낌 안 들었어요.
응, 응,
기쁘기도 하고 그냥 모든 감정들이 다 섞여서 느껴요. 애들한테 자랑도 하고
응,
엄마한테도 자랑하고
응,
밥 먹었어요, 맛있게.
행복했죠. 맨날 2, 3등만 하다가 1등 한번 해보니까 1등 이런 거구나란 걸 알게 됐어요.
응, 응. 어떤 점이 다른 것 같아?
2, 3등은 그냥 좀 위로, 그냥 위로밖에 안 받는데 1등은 좀 축하받으니까 기분이 좋았어요.
응.
엄마 아빠요.
저도 엄마,
없었어요.
엄마 아빠, 내가 더 열심히 해서 이번 대회도 1등으로 하고 갈게. 사랑해.
엄마, 이번에도 1등 할게. 건강해. 사랑해요.
엄마, 아빠 이번 때에도 그렇고 다음 때에도 항상 1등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와, 귀여워. 한창 공부할 나이에 운동까지 하는 게 되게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힘들지 않아요?
공부를 안 해요.
공부를 많이
<laughs> 여자친구 있는 사람.
없어요.
<laughs> 근데 왜 둘은 알고 있지?
그 전에 있었으니까.
여러분
저한테 잘 대해주는 분이.
씨름 알려준.
착하고 먹을 것도 많이 주고. 감독님, 제가 금메달 따서 유튜브에 나오게 됐습니다. 오늘 열심히 하겠습니다. 씨름을. 사랑합니다.
씨름 더 열심히 해서 이번 소체도 1등하고 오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이번에 더 열심히 해서 전국 소체 선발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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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최성민 선수.
인태엽이요.
저 서지용이요. 나이가 아무리 많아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는 거요.
그 선수분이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 중1이요.
야, 나랑 같은 나이.
네, 일단 여러분들 아까 뭐 감독님이 되게 좋은 사람이고 좋은 분이라고 이렇게 했는데 감독님은 일단 롤모델이 아닌가 봐요.
네.
네. 장기전이요.
안딸이요.
밀어치기랑 들배지기. 천하장사.
전국대 1등하는.
저 전국 소년체전 1등하는 거요.
화이팅!
파이팅!
어린 나이인데도 각자의 꿈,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하는 모습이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오늘 어땠어요? 좋았어요?
네.
네, 앞으로도 많이 응원할게요. 다치지 말고 열심히 운동해서 또 좋은 소식 전해주시길 바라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한번 마무리해볼게요. 최강 태안 씨름!
들어와!
들어와!
상대 선수들이 다 전국대회에 입상한 3학년 선수들이었거든요. 근데 그걸 이겨내주고 금메달까지 땄을 때 정말 저도 모르게 막 책상을 뒤엎을 만큼, 감독석을 뒤엎을 만큼 좋아서.
애들이 약간 성실함? 이런 거. 그리고 되게 운동 열심히 하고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능력보다는 좀 노력을 조금 해주면 잘할 수 있다는 걸 많이 강조하고 싶고, 지금 못해도 꾸준히 성실히 하다 보면 분명히 높은 위치에 가 있을 거다, 이런 말을 꼭 해주고 싶습니다, 선수들한테.
최강 태안! 들어와! 들어와!
단어 테스트를 제가 한번 해볼게요. 짬뽕 짜장면 한번 가볼게요. <laughs> 하나, 둘, 셋!
짜장. 너 저번에 짜장 먹었잖아.
성질이 인기 째시죠.
째죠. <laughs> 아버지 씨름 많이 가르쳐 주셨어요?
가르쳐준다 했는데 제가 실패했어요. 저는 저 혼자 하고 싶어서요.
결주로 신청할게.
살짝 당기고 앞으로 인사.
걸고
앞으로 인사.
괜찮아요? 자, 마지막. 한 번. 감독님은 어떤 선수셨어요?
네. 저는 사실 조금 그때 좀 많이 작아서 은퇴하고 나서 갑자기 쪄서 하여튼 뭐.
네. 은퇴하고 나서 더 커지신 거예요?
<laughs> 성실하지 않았다가 마지막에 성실했던 선수.
<laughs>
아, 귀여워. 어떡해.